당신은 1480년 페르시아에서 태어납니다. 1501년 21세 사파비 왕조의 이스마일 1세가 왕위에 오르고 페르시아의 샤로 즉위합니다. 그는 시아파 이슬람을 국교로 선언합니다. 당신은 새로운 왕조와 종교적 변화에 적응하려 노력합니다. 1510년 30세 이스마일 1세가 우즈베크족과의 전투에서 승리하여 페르시아 북동부 지역을 안정시킵니다. 당신은 왕조의 군사적 성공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1524년 44세 이스마일 1세가 사망하고 그의 아들 타흐마스프 1세가 왕위에 오릅니다. 타흐마스프 1세는 오스만 제국과의 전쟁에서 제국을 방어하며 문화와 예술을 후원합니다. 1543년 63세 타흐마스프 1세는 인도 무굴 제국의 황제 후마윤을 도와 정치적 피난처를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페르시아와 무굴 제국 간의 관계가 강화되고 두 나라 간의 문화 교류가 활발해집니다. 1548년 68세 타흐마스프 1세가 오스만 제국과의 전쟁에서 페르시아의 북서부 지역을 방어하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을 들으며 당신은 눈을 감습니다.